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아멘. 아멘. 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올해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언니가 신학생을 모집해서 만났는데 첫 면담에 인사로 온 신학생이 자꾸 손을 만지작 만지작 하더라고요. 그래서 손등을 만지작 만지작 하길래 왜 그런가, 버릇인가 그러고 봤더니 손등에 뭔가 새까만 이렇게 흔적의 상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상처가 있나? 그랬더니 아닙니다. 그러면서 손을 이렇게 가리더라고요. 이렇게 봐, 무슨 상처길래 그래? 그랬더니 문신이 있는 겁니다. 문신이 긴팔 옷을 입었는데 손등의 끝에 이렇게 나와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걷어봐, 얼마나 무슨 문신 같은데? 그랬더니 예, 그러면서 이렇게 걷더라고요. 안 하려고 그러다가 걷으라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손을 걷더라고요. 그런데 그 문신이 위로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손 팔뚝으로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그거 어디까지 있는 거야? 그러고 이렇게 돌쳐봤는데 끝도 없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얼마나 어디까지 올라가? 무슨 문신이야? 그래서 거기 꽃도 있고 뭐 이렇게 돼. 점점 점점 올라가는데 어디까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옷을 벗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깨까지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어깨까지만 있어? 그랬더니 아니, 가슴에도 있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제가 뭐 머리 깎은 적이 있어 언제? 그랬더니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그건 뭐야? 그랬더니 제일 끝에는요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다행은 다행이다. <laughs> 그나마. 예. 여러 가지 문신을 막 이어서 이어서 세계 제일 위에는 십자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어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예. 그 왜 그렇게 했어? 몸에다가 그렇게 문신을 왜 했어? 안 지워지는 걸 텐데. 그랬더니 예, 특별한 의미가 있어서 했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젊은 사람들 젊은 때에 문신을 하고 또 혹은 타투를 하고 헤나를 하고 그럽니다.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그것이 특별한 의미가 그 안에 깊이 새겨져서 오래 지워지지 않도록 남기 때문에 그래서 합니다. 한때 한순간 감정으로 또는 유행을 따라서 그렇게 하기는 하지만은 사실은 나이가 들고 보면 20년, 30년, 40년 나이가 들고 보면 거의 10중 8구는 아, 이걸 내가 왜 했지? 혹시 문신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을 진지하게 합니다. 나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이 고백을 바울이 자신 안에 새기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입으로 열어서 나는 내 안에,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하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은 이 흔적을 Jesus mark라고 해놓았습니다. 예수의 마크라는 거지. 헬라어로는 이 말을 지난주에 말씀을 설명해 드렸습니다마는 스티그마타, 스티그마라고 말을 합니다. 한자로는 이것을 낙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선명한 그 흔적, 낙인이 찍혀 있다는 것이지요. 스티그마라고 하는 것은 로마 시대의 노예를 부리는 그 주인이 노예의 이마나 등이나 혹은 어깨나 이런 곳에다가 시뻘겋게 달군 쇠도장으로 이렇게 찍어 지져 놓는 것입니다. 그 지져져 놓은 그 화인, 그 불도장은 죽을 때까지 지워지지 않습니다. 팔뚝에 찍은 거는 팔을 잘라내면은 팔 자른다고 죽지 않아요, 사람은요. 노예에서 벗어나고 나는 노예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팔을 정도는 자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팔에다는 안 찍었다는 거예요. 이마에 찍는 거, 목을 자를 수 없잖아요. 지금처럼 성형 기술이 돼서 그걸 지울 수가 없단 말이에요, 옛날에는요. 그리고 몸에다가 등에다가 찍어요. 몸 그걸 어떻게 가릴 수가 없어요. 그걸 어떻게 지울 수가 없어요. 그 몸을 어떻게, 몸에 등에 찍혀 있는 것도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어요. 평생 죽을 때까지 그 화인은 이마에 있고 등에 있고 어깨에 있고 남아있는 겁니다. 그게 스티그마타, 스티그마라고 하는 흔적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흔적이 바울에게 고백되어지고 있어요. 불도장으로 찍어놓은 이마의 흔적이 아니라, 등에 있는 흔적이 아니라 나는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불러도 도장을 찍었겠습니까? 아닙니다. 흔한 노예들에게 이런 흔적, 증표를 남겨놓았습니다. 노예에는 여러 종류가 있었습니다. 시간 제한적인 한시적 노예가 있었습니다. 어느 때부터 어느 때까지 몇 년 동안 너는 이 집에 종노릇을 해라. 노예다. 그래서 한시적으로 노예가 되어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불도장이 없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단독 노예가 있습니다. 식구들이나 형제들이나 다른 사람들은 다 자유인인데 혼자 죄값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무슨 빚 때문에 한다든지, 아니면 무슨 신세를 질 일이 있어서 그 집에 그냥 노예로 붙잡혀서 하는 단독 독신 노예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대를 물리는 가족 노예도 있습니다. 자식을 낳아도 자식도 노예가 되는 그런 노예입니다. 그런 노예들 가운데는 특별히 문신이, 이 화인이 맞아 있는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냐 하면 노예 생활을 하다가 도망을 간 거예요. 도망을 가가지고 붙잡혀 왔어요. 그러면 이 주인은 그 사람을 당장 그 자리에서 죽일 수가 있어요. 그런 권세가 있어요. 그런 권리를 주었어요. 네. 근데 죽이면 아깝지 않습니까? 다시는 도망가지 마라. 그 대신에 내가 너에게 도장을 찍어 놓겠다. 어디에 도망가더라도 너는 이제 영원히 내 소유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나타나도록 이마에다가 불도장을 찍어 놓는 거예요. 등에다가 불도장을 찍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곳에 가더라도 이 사람은 누구의 노예라는 게 드러나 있기 때문에 그런 화인되어진 그런 흔적이 있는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어떤 노예는 자발적 노예도 있었다고 합니다. 아, 나는 저 주인의 집에 가서, 저 부잣집에 가서, 저 인격이 훌륭한 저 집에 가서 저 사람에게 나는 평생을 수고하며 저 사람 밑에서 저 사람을 섬기며 나는 살겠노라 자진해서 하는 그런 노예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노예는 귀를 뚫어서 귀걸이를 달아줍니다. 혹시 귀걸이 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귀걸이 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누구의 노예이신가요? 귀걸이의 의미가 그렇게 시작되어진 거거든요. 나는 누군가의 노예입니다. 그런데 그 귀걸이도 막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막 줄을 세워가지고 귀걸이를 구멍을 뚫어놓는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뭐 나쁘다 좋다를 <laughs> 얘기하기 전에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의미는 알고 하자고요. 결혼을 하면 귀걸이를 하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 것입니다. 그러고 받쳐놓은 겁니다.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그런 노예의 문화, 풍습이 있던 시절에 바울은 나를 이제 후로는 더 이상 괴롭히지 말아라. 내게는 예수의 흔적이 있노라. 거기 보니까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흔적이 어디엔가 발표되어지고 어디엔가 누군가 보여지는 것은 이 사람은 누구의 소유물이구나, 누구의 것이로구나, 누구의 조종을 받고 있구나, 누구를 이롭게 하는, 누구를 돕는 누구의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는 게 흔적인데, 이 바울은 노예의 흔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의 흔적이 있다, 나는 예수의 노예다 라는 거거든요. 사도 바울은 실제로 흔적이 많은 사람입니다. 육신의 흔적이 많은 사람입니다. 때로는 복음을 전하다가 오해를 받아 붙잡혀가 가지고 태형을 당했습니다. 매를 맞았습니다. 사정없이 옷을 벗겨놓고 후려치면 그 가죽 채찍에 살점이 묻어나가고 그때 맞았던 상처의 흔적들이 몸 구석구석에 남아 있습니다. 감옥에도 갇혔습니다. 40에 하나 감한 매를 여러 번 맞았다고 바울이 증거를 합니다. 고린도서에 보면은 왜 40에 하나 감한 매를 맞았을까? 40대를 때리는 것은 불법입니다. 40대를 때리는 건 불법입니다. 그러니까는 40을 넘으면 때리는 사람이 죄가 되니까 하나를 감한 매, 39을 때리고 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시작해서 39을 때리고 쉬는 겁니다. 40을 때리면 때리는 사람이 잘못이니까 그렇게 여러 번 맞았다는 거예요. 여러 번 맞았다는 거예요. 어느 날에가 이쪽이 쑤십니다. 이건 어느 곳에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 두들겨 맞았던 그 상처가 어느 쪽엔 이쪽이 쑤십니다. 이거는 어느 지역에 가서 누구에게 뭇매를 맞았던 그때의 그 흔적입니다. 그 상처입니다. 이곳저곳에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예? 그게 바울의 몸입니다. 예. 그 바울은 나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하고 있는 갈라디아서의 이 말씀 속의 흔적은 육신의 흔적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차라리 나를 붙잡다가 벗겨놓고 때리면 나는 감당할 수 있다. 오히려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찬송하면서 기도하면서 그 정도는 내가 이를 물고서라도 감당할 수 있다. 그러나 나는 내가 내 스스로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누가 때려서 생긴 흔적이 아니라 내가 내 몸에 스스로 가지고 있는 예수의 흔적이 있다고 이게 담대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흔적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분명하게 새겨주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유난히 이단이 극성을 했던 교회로 유명합니다. 복음을 전해서 교회를 건강하게 참 잘 세워놨는데 이단주의자들이 들어와가지고, 그것도 유대교 이단자들이 들어와가지고 율법도 지키고 절기도 지키고 이런 수행도 해가면서 이 말씀의 그 계명들을 열거해가면서 또 신분의 자격을 거론해가면서 편을 가르고 사람들을 상처주며 몰아세우고 해치는 그런 이단자들이 갈라디아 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그 소식이 들려옵니다. 아무개는 유대인이 아니라서 근심하고 고민하고 그 활동에 제약을 받고 주저앉아 있다. 아무개는 그 극성을 부리는 그 사람들 때문에 그 꼴이 보기 싫어서 교회를 떠났다. 아무개는, 아무개는, 아무개는 그러면서 갈라디아 교회의 소식이 들려오는데 그 인물, 그 일꾼, 그 사람들을 떠올릴 때마다 가슴이 철렁철렁 내려앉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서 가르치고 세우고 해놓은 일꾼들인데, 기둥인데 이들이 그만 주저앉아 있구나. 이들이 그만 떠나버렸구나. 견디지 못하고 떠나버렸구나. 그건 맺혀있는 흔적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기독교 진리는 아주 간단한 겁니다. 예수 믿음으로, 예수 이름으로, 오직 예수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율법도 지켜야 되고 절기도 지켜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말씀도 외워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신분 자격들을 가려가면서 우리는 그 중에서도 정통 유대인 중에 유대인들이고 뭐 히브리의 씨를 우리는 받은 사람, 당신들은 이방인들이고 이래가면서 사람들을 가려 세우는 이들로 인해서 교회가 풍비박산이 되어갈 때에 바울은 아니다. 오직 예수로만 구원받는 것이다. 오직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내 안에는 예수의 복음인 예수의 흔적이 있노라. 내 안에는 예수의 흔적이 있노라. 이건 율법의 흔적이 아니고, 이건 히브리인의 혈통의 흔적이 아니고, 내 안에는 오직 예수의 흔적이 있노라. 이걸 드러내고 있는 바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게도 흔적이 있습니다. 제게도 흔적이 있습니다.
어디에 누군가의 매를 맞아서 생긴 흔적은 아니고 무슨 교통사고를 당해서 생긴 그런 흔적도 아니고, 제가 고등학교 3학년 진학할 때에 교회가 개척되어져서 그 처음 시작된 개척교회의 일원이 돼가지고 열심히 고3 때 열심히 전도를 했습니다. 제가 다니던 학교가 미션 스쿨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학교에 가면은 그 마포걸레라고 그러죠. 긴 걸레 자루를 빼가지고서 후배들 교실을 찾아갑니다. 교탁에 마포자루를 땅 하고 내려놓고서, 그리고 여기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 있으면 손 들어봐. 여기저기서 손을 안 듭니다. 처음에는. 내가 확인할 거야. 손 들어봐. 그러면은 이렇게 슬그머니 눈치 봐가면서 듭니다. 앞으로 나와. 왜 교회 안 다녀? 엄마 아빠가 불교 신자입니다. 아니, 우리 학교가 미션 스쿨인 거 몰라? 그래도 그 당시에는 미션 스쿨이니까 교장 선생님도 목사님, 목사님이 또 교목이 계시고 성경교사, 윤리교사, 그렇게 장로님, 목사님들이 많으셨습니다. 아무도 야단을 못 쳐요. 예. 그래가지고 처음 개척된 교회 학생들을 7, 80명 모아놨습니다. 고3 때. 2학년 교실 들어가면 아이고 형님 그러고, 1학년 교실 들어가면 형님, 할아버지입니다. 이거는 그 당시에는 그랬습니다. 남학생들이 3, 40명 모이니까 여학생들이 인기가 있어. 야, 저 교회 가면 남학생들 많대. 그래가지고 짝을 맞추어서 7, 80명의 학생들이 그득하게 모였습니다. 그때 모였던 후배 친구 가운데 하나가 지금 여의도에 의자를 차지하고 앉아 있습니다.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 의정활동 보고가 있길래 강 의원 잘 있나? 나 아무개 일세. 그랬더니 아유 형님 기억하지요. 아 그때 뭐 이래가지고 말끝을 흐리고서 답장이 올라왔습니다. 교회는 열심히 잘 다니지? 죄송합니다. 그러고 올라왔어요. 아니 그래도 선거철에는 표밭이라도 갈기 위해서 가지 않겠나? 그랬더니 예, 그러고서 점점점점 그러고 말을 끝을 흐려놨어요. 내가 다 자네를 위해 기도하겠네. 열심히 교회 다니게 죄송합니다. 그러고 왔어요.
몇 년 전인가 그 후배들이 고향에 모여가지고 저를 초청을 해서 뭐 제가 이렇게 모이자고 제안을 했었습니다만은 부르더라고요. 그래 가서 제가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하면서 뭐 7, 8명 모였는데, 너는 뭐 하나 요즘에? 그랬더니 아, 예, 저는 뭐 합니다. 너는 교회 열심히 다니지? 아, 요즘에 제가 시들해졌습니다. 대신 와이프는 열심히 보내고 있습니다. 아니, 와이프 갖고는 안 돼. 또 한 여학생, 아주 키가 작았던 여학생인데 굉장히 저를 따르고 열심히 교회를 다녔던 아주 그런 아이였는데 왔더라고요. 그래서 뭐 하고 있어? 그랬더니 얼굴이 발개져 갖고 앉아가지고 저는 교회를 못 나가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시집을 갔는데 불교 집안에 시집을 가가지고 시어머니에게 눈치를 봐서 교회를 다닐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내가 새벽마다 기도를 할게. 아이고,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더라고요. 지금까지도 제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명절이나 뭐 특별한 때면은 문자 메시지가 옵니다. 새해 뭐 복 많이 받으세요, 뭐 메리 크리스마스, 뭐 즐거운 추석 되세요 그러면서 문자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내가 여전히 새벽에 자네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네. 그러면은 눈물 표시 있지 않습니까? 주르륵 해갖고 옵니다. 예수의 흔적입니다, 제게는. 제 한 친구는 증권을 손댔다가 쫄딱 망해갖고 집도 뭐 다 이혼을 한 상태로 강원도 태백에 가서 택시기사를 한답니다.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어머님 아버님이 저를 많이 아끼고 도와주시고 사랑해 주셨던 권사님이신데, 그 친구는 제게 정말 굉장히 친했던 형제 같았던 친구였는데, 그 친구에게 교회를 다니나 그랬더니 교회는 무슨 교회인가? 교회가 밥 먹여주나? 그 친구도 제게 예수의 흔적입니다. 예수의 흔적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흔적이 있습니까? 흔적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자동차 사고를 당하면 다리가 부러지고 팔이 부러지고, 또 나이가 들면 몸이 노쇠해져서 기능이 약해져서 여기저기에 인공 관절을 넣기도 하고, 또 부러진 곳에는 철심을 박아 넣기도 하고, 그래서 몸의 일부가 되어서 그것이 우리의 몸을 지켜주고 우리의 몸을 회복시켜주고 우리의 몸에 안에 들어와서 뼛속에 박혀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해주는 그런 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 것만 있는가 하면 우리의 몸에는 암세포가 자라납니다. 이곳저곳에서 알 수도 없는 곳에서 알 수 없는 때에 알 수 없는 사이즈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게 커져가지고 내 몸에 이곳저곳을 상하게 만들고 기능을 떨어뜨리고 그 암 때문에 사망하는 사망률이 얼마나 높습니까? 나라 전체 인구의 한 해 사망자 가운데 사고, 교통사고나 이런 사고로 죽는 사망사고 외에 병으로서의 가장 1위는 암 요인입니다. 암으로 요인이 되어져서 사람이 죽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 본체 몸이 죽으면 암은 살아남습니까? 암도 죽는 겁니다. 네. 어떤 분이 이런 간증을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암도 내 몸 안에 있는 내 일부다. 나다. 라는 거예요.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게 외부에서 세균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내 몸에서 내 식생활이나 내 생활 습관의 잘못으로 혹은 나도 모르는 유전인자나 이런 것 때문에 내 안에서 생겨지고 내 안에서 자라난 내 일, 나라는 거예요. 그게 암이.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간증의 중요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이전에는 몰랐는데 암이 있다는 것을 알고 난 다음에 이게 나에게 죽음의 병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는 큰 충격을 받아서 회개하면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주님, 이걸 치료해 주십시오. 정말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주님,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다가 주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아멘도 안 하시네. 그러고 난 다음에 깨달은 것이 바로 그거예요. 아, 이게 누가 보낸 게 아니라 내가 내 몸 안에서 잘 키워놓은 내 것이었구나. 이걸 가지고 주님께 내가 떼를 썼구나. 그러면서 깨달은 것이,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암 때문에 주님을 만났습니다. 이 암은 내게 있어서 예수님의 흔적입니다. 그러고서 건강하게 믿음 생활을 회복하고 암을 극복하고 간증을 하는 그런 분을 봤습니다. 우리 몸에 여러 기관이 있고 그렇습니다. 때로는 외부에서 들어와서 뼈에 박혀있는 그런 쇳조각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흔적의 상처는 나를 이롭게 하고 나를 살려주고 그런 흔적이 있는가 하면, 어떤 흔적은 내 안에서 나를 괴롭히고 나를 죽게 만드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에 많은 많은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버팀목에 기둥도 있었고요. 기둥과 기둥을 연결해주는 보도 있었고요. 그런데 여기에 갉아먹는 암적인 존재들이 자꾸 이걸 뒤흔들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마음을 가슴 철렁철렁 내려앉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씀하는 겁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괴롭히지 말아라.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말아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 오늘 우리들이 이 예수의 흔적을 품고 오늘 여 위에 써여 있는 말씀처럼 이 한 해 동안에는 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져노라. 이것을 기도하고 이것을 도전하면서 우리의 삶이 예수의 흔적을 감당해내고 예수의 흔적을 증거하며 복음 전하는 그런 이 한 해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그래서 오늘도 갈라디아서 6장 17절의 말씀, 예수의 흔적을 품자고 하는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흔적이 있습니까? 없다고 하면 주님 내 안에 흔적이 되어 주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있다고 하면 그 흔적을 극복하시고 그 흔적이 나를 괴롭히고 나를 망하게 하고 나를 죽게 하는 흔적이 아니라, 그런 암이 아니라 나를 이롭게 하고 나를 지탱해주고 나를 살려주는, 이것이 즐거운 축복의 간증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예수의 흔적을 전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 말씀을 합니다. 다시 읽어드립니다. 이후로는 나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제발 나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내게 외부의 흔적은 내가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가슴 철렁 내려앉게 하는 그런 흔적을 내게 주지 마십시오. 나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나는 로마 시민권자이고 나는 바리새인이고 나는 율법학자고 나는 능한 사람, 이것저것 해도 빠짐이 없는 사람이지만은 나에게는 한 가지, 그거 다 없어지더라도 지워질 수 없는 평생 흔적이 있는데 그것은 나에게 예수의 흔적이 있다는 것이요. 여러분에게도 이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부끄럽지 않은 자랑스러운 나를 나답게 하는 그 예수의 흔적을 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